오늘도 Sequelize Docs 읽어보겠습니다. 저번에 subquery까지 했죠. 간단하게 기억나는 건 subquery는 약간 high level의 API랑 뭔가 low level에 있는 그냥 SQL 그 pure한 SQL이랑 합쳐가지고 별로 좋아 보이진 않았어요. 이 어느 정도로 기술적으로 한계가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었고 scope는 자바 진영, 스프링 진영의 AOP랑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어떤 일을 하기 전에 전처리 과정과 후처리 과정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뭐 default scope라고 해서 걸어줄 수도 있고요. 뭐 delete 전이나 create 전 뭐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scope에 이제 key value 형식으로 한 다음에 해준다라는 거죠. <laughs> 너무 설명이 너무 대충 하나요? 아무튼 핵심은 뭔가 어떤 일이 일어나기 전에 그리고 혹은 일어나고 나서의 과정을 후처리나 전처리를 이제 해준다는 개념이라서요. 때로는 유용할 수 있게 쓸 수 있겠죠. 근데 저는 막 엄청 이거를 자주 쓸 것 같다는 생각이 안 들고 특정 상황에서만 쓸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Other data type. For range, date only, decimal. 여기를 한번 봐볼게요. 여기도 그래도 좀 중요하지 않나? 데이터 타입에 대해서 아는 거. 가장 적절한 데이터 타입을 정해줘야지 database 낭비를 안 하겠죠. 낭비를 안 하는 차원도 있고, 당연히 데이터 타입에 맞는 데이터를 넣어줘야 되니까 어떤 데이터 타입이 있는지 알면은 당연히 도움이 되는 거고요. Integer가 있고 bigint가 있네요. 그러니까 여기 for range라고 하는 거 보면은 뭐 이게 범위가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지만 보통 integer 하면 21억 뭐 어쩌고저쩌고 하죠. 근데 여기서 unsigned를 해주면은 뭐 42억까지 이제 쓸 수 있겠죠. 근데 자, 요거에 곱하기 2니까 2의 4승을 곱한 값, 16을 곱한 값을 할 수 있다는 건데, 그러면, 네, 그쵸.
아니네요. 이게 range가 하나의 비트를 의미하는 건 아니니까요. 아무튼 요거에 훨씬 많은 것을 쓸 수 있다. 말 그대로 big int죠. 이게 뭐 어느 숫자까지 이제 쓸 수 있는지는 <laughs> 정확히 모르겠지만 아무튼 제가 상상할 수 있는 그 범위보다 엄청나게 큰 숫자일 거예요. 사실 그런 숫자를 쓰는 경우는 별로 없을 거고요. Date는 date time을 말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time zone, 아, TST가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초까지 나온다는 거.
요즘은 왜 이런데?
요거는 이제 날짜만 한다는 거죠. 초가 필요 없다. Decimal은 뭐 소수점 이런 거. Float가 따로 있는지 저도 헷갈리네요. 소수점 몇째짜리까지 쓸 것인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정해줄 때는 decimal을 쓰는 게 좋습니다. Decimal 이
없은 게 열어놔도 돼, 닫아.
Decimal이 소수, 예, 소수죠. 아무튼 소수 뭐 쓰려면 decimal을 고려하고 뭐 전체 자리의 수랑 소수 몇째짜리까지 이제 표현할 거냐라는 걸 정해주면 됩니다. 아무튼 저는 bigint를 거의 안 쓸 것 같네요. 요거 두 개는, 요거 나머지는 자주 쓰는 데이터 타입이겠죠. <clears throat> 아, 네, 보니까 Postgres SQL이네요. When supplying ranges as values, you can choose from the following. 아, 뭔가 range를 정할 때, 이것도 하나의 그러면 validation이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 Inclusive, 나 이거를 포함해서 할 거냐, 요거를 포함하냐, 뭐 이상이냐, 초과냐, 뭐 이런 의미죠. 수학으로 따진다면요. 그래서 데이터 타입 range 네, 뭔 말인지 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범위를 제공해 줘야 한다면은 range를 쓰고 그 다음에 자, 요 정의한 걸 넣어줘야 될 텐데 요거를 엿다 놨죠?
정의해줄 때 해주는 게 아닌가요? validation을 해주려면은 range하고 요거를 엿다 두든가. 근데 그게 아니고 요 값을 엿다 놨네요. 아, 그러니까 validation 개념이 아니라 실제로 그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는 값을 넣겠다는 거네요. 그쵸? 아, 이해가 갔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장이 된다는 거겠죠? 근데 보통은 뭐 이렇게 하나요? 보통 따로따로 칼럼을 파서 저장을 할 것 같은데, 저는 그렇게 했을 것 같은데 여기는 아예 range라는 그 데이터 타입을 쓴다는 거네요. 그리고 요거는 Postgres에서만 하는 거니까 <clears throat> 일단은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Postgres는 range도 이제 지원을 하는군요. 뭐 그 정도 알아가면 되겠죠. 그리고 special cases range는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B blob이란 게 뭐 binary 데이터를 저장하는 거라고 찾아볼까요? 자세히 모르겠어요. Binary large object is a very binary string that can be up to binary 데이터라고 해서 이것도 Postgres에서 제공하는 것 같은데 Postgres에서만 쓸 수 있는 건데 binary 데이터를 저장한다는 의미는 뭐 파일이나 이런 것들을 저장하기 위해서인데요. 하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런 것들은 요즘에 database 그 자체에다 넣는 게 아니라 S3와 같은 AWS 서비스를 이용해서 거기다 저장을 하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 그렇게 저도 알고 있고, 그리고 그럼 그걸 어떻게 불러오느냐라는 건데 그건 S3의 절대 주소를 주소값을 이제 칼럼을 하나 파서 절대 주소를 저장해줘서 그거를 불러오면 되는 거라서 굳이 database에서 binary 데이터를 넣을 일은 거의 없지 않을까 일단 생각이 들고요. 제 아는 상식선, 아, 제가 아는 선에서는요. Enum을 쓸 수 있다. 저도 이제 enum을 지금 쓰고 있는데 이렇게 넣어도 되고 여기 안에다가 넣어도 되고 이렇게 따로 넣어도 된다고 하네요. Values라고 해가지고 뭐 요거는 가져가도록 하죠. 쓸 수 있는 거니까 enum을 쓸 수 있다. 요거는 이제 MySQL에서 되는 걸 제가 확인했어요. 물론 자바스크립트에는 enum이 없지만요. 그래서 validation의 형태라고 기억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요 셋 중에 포함되지 않으면은 이제 여기서 에러가 날 겁니다. <clears throat> JSON, MySQL, JSON 데이터가 있다고 하는데 저는 이 JSON Postgres만 JSON 데이터 타입이 있다고 저는 알고 있었는데 MySQL도 있나 보네요. 사실 JSON이란 게 결국엔 string 아닌가요? String으로 결국에는 하는 거잖아요. 아무튼 이거에 대해서는 Postgres만 있는 줄 알았는데 MySQL이나 뭐 SQLite, MariaDB 다양한 곳에서 이제 지원을 하고 있네요. Minimum 뭐 여기서 지원을 하는데 저는 이걸 써본 적이 없어서. <clears throat> 그렇죠. 여기 plain text죠. 어차피 텍스트, string 형태로 저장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Postgres에서는 binary 형식이 아니라 plain text 형식으로 JSON을 저장한다. 그럼 나머지는 binary 형식으로 저장을 한다는 뜻이겠죠? 그렇게 유추해 볼 수 있어요. Binary 형식으로 저장을 하는군요. Binary 형식으로 저장을 하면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잘 모르겠습니다. If you simply want to store and return using JSON will take less disk. If you simply want to store and using JSON will take less disk space and less time to build for each. However, if you want to do any operation to JSON, you should prefer JSON B. JSON B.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제가 생각했을 때, 일단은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요, 제 개인적인 경험과 그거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 봐서 JSON 자체를 하나 칼럼을 파서 넣는 거는 별로 좋은 방법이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JSON을 쓴다는 것 자체가 data structure가 꽤 복잡하다는 얘기일 거고요. 그런 경우에는 차라리 NoSQL MongoDB를 이용해서 사용하는 게 낫지 않나. JSON 자체는 RDBMS에는 어울리는 데이터 타입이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살짝 임시 방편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식으로 생각이 들고, 그래도 사용하면은 뭐 디스크 적게 걸리고 뭐 시간이 적게 걸린다. 그러니까 JSON을 사용하는 이유가 이거 간편하기 때문이에요. 사실 data structure가 복잡한 것들, 뭐 depth가 깊다거나 array를 많이 사용한다거나 하면은 그거를 지원하려면은 뭐 다양한 테이블을 더 만들어야 되고 꽤 복잡할 수 있는데 그냥 JSON으로 처리하는 거고요. 그렇게 하면은 저는 그냥 임시 방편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렇게 JSON을 쓸 바에는 MongoDB를 사용하겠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 Postgres는 유일하게 이제 요거를 지원한다. 제가 알고 있던 게 요 내용인가 보네요. JSON binary다? It can be queried in three different ways. 이것이 query되는 방법은 뭐 세 가지가 있다는 건데, null이 아닌 거, Meta, 자, 이게 find, 자, foo 안에 meta가 있고 meta 안에 오디오가 있고 오디오 안에 length가 있는 그런 구조인 것 같아요. 요 length가 20 이하인 거. 그러니까 null이 null로 찾을 수도 있고 length로 찾을 수 있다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contains Meta에서 사이트가 URL 이거를 포함하고 있냐 아니냐를 통해서 이제 할 수 있다는 건데, 글쎄요, 이거는 실제 사용해보지 않으면 잘 모를 것 같아요. 일단 binary인 것 같은데, binary, 아, 아무튼 뭐 JSON B인데 그게 null이냐 값이 있냐 없냐로 판단하고 length로 판단할 수 있고, binary인 줄 알았더니 또 이제 string을 써서 찾고 있네요. 그럼 이게 binary가 아닌 것 같아요. 아무튼 뭐 엄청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MS SQL은 제가 필요할 때 보도록 하고요. 여기서 제가 그냥 가져갈 거는 enum 정도였던 것 같아요. Range 자체도 <clears throat> 새로운 데이터 타입이긴 하지만 일단 저는 Postgres를 지금 안 쓰기 때문에 눈여겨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냥 range로 하는 게 있다 정도로 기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핵심 내용들을 많이 봤다 보니까 여기는 막 엄청나게 중요한 거라기보다는 진짜 특수한 경우에 대해서 말하는 게 많네요. 그래서 제가 점점 정리할 게 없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